네, 밤이라 잘 안 보이죠? 오늘 엔도스켈레톤 괴담인데요. 골든 프레디의 대골격이라고 흔히 말하죠. 그거는 아이 때문입니다. 우선 엔도스켈레톤, 제가 그린 건데요. 엔도스켈레톤은 골든 프레디 안에 내골격 아이가 있습니다. 근데 왜 엔도스켈레톤? 베이 뺐습니다. 설마 내골격이 되는 건 아니겠죠. 애니마트로닉스가 되면서 되는 거는 그거를 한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생김새부터 귀를 잘 보세요. 생김새부터 엔도스켈레톤 폭시 귀가 보입니다. 일단은 맹글처럼 생겼고요. 맹글은 귀가 좀 작으니까 맹글 귀 같아요. 근데 골든 프레디는 내골격이라서 골든 프레디라고 기억하네요. 잠깐 불 좀 켜고 올게요.